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꼭 뽑았으면 좋을 선수를 제가 3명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내일은 iconic 나오고 그 다음에 이주의 선수가 나오는데 이주의 선수 중에서 제가 좋은 선수 3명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다 다를 수가 있어요. 그것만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첫 번째는 모든 분들이 다 예상을 하셨던 99 음바페 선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우선은 속도, 순발력 99. 일단은 속도와 순발력은 안 좋을 수가 없어요. 일단 굉장히 나이가, 굉장히까지 아니지만 어쨌든 나이가 어립니다. 유망주 쪽에 속한 선수인데 이미 100일 음바페 선수가 나온 이후로 아마 99 음바페가 이번에 한 세 번째 정도가 될 거예요. 일단 뭐 음바페 선수가 이번에 나오고 100일 음바페 선수를 못 뽑으셨던 분들이 계시면은 이번 음바페 선수 뽑으셔도 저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볼 컨트롤 96, 드리블 속도, 볼 keeping 99, 99 정도가 되고요. 신체 균형 97, 다만 아쉬운 게 골 결정력이 많이 떨어졌어요. 보시면은 100일 음바페 선수가 골 결정력이 96 정도가 됩니다. 근데 보시면은 여기 있는 99 음바페들은 전부 다 93 정도밖에 되지 않죠. 이게 좀 많이 아쉬워요. 그래도 그거 말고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공격 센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94로 좀 낮긴 한데 볼 컨트롤, 드리블 속도, 볼 keeping 이 세 가지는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딱히 큰 문제점은 없어 보입니다. 골 결정력 말고는. 그 다음 일리치치 선수. 네, 일리치치 선수인데 일단은 범위가 넓습니다. 네, 측면에서도 뛸 수 있고 뭐 스트라이커, 섀도우 스트라이커, 공미 쪽 다 뛸 수 있어요. 일단 공격 쪽에서는 되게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일단은 그 기술은 2, 3 침투, 네, 플레이 스타일은 2, 3 침투가 됩니다. 일단 뭐 딱 봐도 좋아 보이죠. 스탯 자체가 골 결정력 95, 그리고 볼 keeping 97, 드리블 속도 97, 볼 컨트롤 99 정도가 됩니다. 일단 키가 190으로 키가 높은 편인데 아쉽게도 헤딩슛이나 점프가 70대도 안 됩니다. 그래가지고 헤딩은 기대를 안 하는 게 더 나아요. 키는 큰데 헤딩은 기대 안 하는 게 더 낫습니다. 잠시만요. 이번이 두 번째, 네, 이번이 그 두 번째 일리치치 선수인데 스텐 일리치치 선수가 있고 그 다음 오늘 내일 나올 일리치치 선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능력치만 봐도 나쁘지 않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기술도 지금 10가지가 되죠. 이제 마지막으로 이 선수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잘 모르세요. 일단은 호페 선수라고 해가지고 샬케에서 현재 뜨고 있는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샬케에서 지금 뜨고 있는 선수고 나이 19살, 지금 유망주입니다. 근데 되게 잘하고 있더라고요. 일단은 속도 97, 골 결정력 94, 공격 센스 93, 드리블 속도 86 정도가 되고요. 이 선수 자체가 슈퍼조커여가지고 후반전에 교체를 하면은 이제 더 스탯이 더 올라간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속도가 97에서 100으로 간다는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버전을 보시면은 원래 이 선수가 스탠다드에선 흰볼이었는데 급격하게 올라가가지고 이제 골드로 상승을 했고요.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내년에는 못해도 실버, 골드 이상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이 호페 선수도 뽑으시면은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충분히 좋게 쓸 수 있을 것 같은 선수라고 해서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